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8장 1절로 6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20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솔로몬이 가서 하맛 소바를 쳐서 점령하고 또 광야에서 다드몰을 건축하고 하맛에서 모든 국고성들을 건축하고 또 윗 벧호론과 아랫 벧호론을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빗장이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 바알랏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스려 오시면서 부어주신 은혜들을 어떻게 하면 하나도 땅에 쏟지 않고 차곡차곡 다 채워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나라를 만들 수 있을까? 솔로몬이 이 고민을 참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특별한 지혜를 적재적소에 잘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는 자기를 높이고 자신의 육신의 정욕을 채우는 것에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인 이스라엘을 세우는데 사용하라고 각별한 은혜를 담아서 지혜를 주셨는데 솔로몬이 하나님의 심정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갖가지 은혜들을 하나님의 심정에 맞게 사용할 때 그 지혜가 능력이 되고 그 능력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되는 역사를 체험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요, 오늘 솔로몬의 모습을 통해서 잘 들여다볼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갖가지 은혜와 복을 정말 소중하게 여겨야 돼요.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지혜가 필요하면 지혜도 주시고, 힘이 필요하면 힘도 보태주시고, 물질이 필요하면 물질도 주시고, 사람이 필요하면 사람도 주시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거든요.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은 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을 어떻게 사용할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주셨을까? 이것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심정에 맞게 사용할 때 이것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뜻을 힘있게 이루어가는 손길이 되고요, 열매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국경을 정비하고 버려진 땅을 재정비하는 것을 보면 참 대단해요. 솔로몬이 행하는 일을 통해서 우리 각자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 주의 몸된 교회를 살펴보면 많은 지혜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로 2절 말씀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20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솔로몬이 성전과 궁궐까지 건축을 다 마쳤는데 두로왕 히람이 정말 많은 도움을 주었어요. 그래서 감사의 표시로 갈릴리 지역의 20개 성읍들을 선물로 주었는데 히람 왕은 그 성읍들이 마음에 안 들었던 겁니다. 솔로몬 왕이 가진 게 어마어마한데 우리가 준 도움이 이렇게 큰데 어떻게 이 정도밖에 주지 않을까? 내심 서운했던 거죠. 그래도 이스라엘 땅 중에서 오늘날로 말하자면 알짜배기 땅을 받으리라 기대했는데 변두리 성읍들을 주니까 히람 왕이 탐탁지 않았던 겁니다. 내가 이거 받고 선물 받았다는 소리를 듣느니 그냥 안 받고 말겠다. 이런 생각으로 솔로몬에게 다시 되돌려 줬던 거예요. 그랬을 때 솔로몬은 그 성읍들을 그대로 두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기 좋은 곳이 되도록 말하자면 재개발을 한 거죠. 두로왕 히람과 솔로몬이 그 땅들을 대하는 마음이 얼마나 다른가 한번 보세요. 솔로몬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소중하게 여겨요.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조상들이 어떻게 차지했습니까? 출애굽 2세대들이 믿음의 싸움을 싸워서 차지한 땅이에요. 아버지 다윗이 얼마나 많은 아픔과 피를 흘리면서 차지한 땅입니까? 아무리 거칠고 메마른 땅일지라도 솔로몬에게는 내버려 둘 만한 땅이 아니에요. 너무도 소중한 땅인 거고요. 그래서 성읍들을 아름답게 재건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안하게 살 수 있도록 모든 조치를 취한 거죠.
이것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복을 대하는 바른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도요, 솔로몬이 행한 일을 통해서 배워야 돼요. 우리는 우리 마음에 들고 좋은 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내 마음에 안 들고 세상적으로 봤을 때 좀 부족하다, 가치가 떨어진다 그러면요, 온 세상이 다 하나님 건데 뭘 이런 걸 나에게 주셨을까? 이럴 때가 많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세상이 인정하는 가치에 따라서 감사할 것이냐, 아니면 그냥 내버릴 것이냐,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 담겨 있는 겁니다. 또 어떻게 보면요, 거칠고 메마른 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너 나와 함께 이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한번 바꿔보지 않겠느냐, 이런 의미로 그 땅을 우리에게 주셨을지도 몰라요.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이 주셨지, 하나님이 주셨을 땐 좋은 거야, 좋은 뜻이 있어, 이것을 생각했을 때만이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지혜를 쏟아 부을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의 갖가지 지혜와 능력을 맛볼 수 있고, 거기가 하나님이 약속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변화되는 것을 우리는 목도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확장해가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우리 눈에 보기에 좋고 다리 뻗고 살만한 곳만 우리가 선택한다면요, 하나님께서 산간 지방이든 사막이든 내가 준 땅이니 너희가 차지해라 라고 하셨을 때 우리는 아마 그냥 내버려 둘걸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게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받을 은혜와 복은 사라지는 거예요. 순종하고 충성으로 감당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겠습니까? 기대하지도 말아야 되는 거죠. 솔로몬이 하고 있는 일은요, 하나님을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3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요, 솔로몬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주신 땅과 백성을 사랑하는지 이것을 볼 수 있어요. 3절입니다. 솔로몬이 가서 하맛소바를 쳐서 점령하고 하맛소바는요, 다윗 왕 때부터 이스라엘의 조공을 바치던 나라였어요. 그런데 이곳을 쳐서 점령했다는 것을 볼 때 더 이상 조공을 바치지 않고 반기를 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그 땅을 점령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삼은 거죠.
4절입니다. 또 광야에서 다드몰을 건축하고 하맛에서 모든 국고성들을 건축하고. 여기에 나오는 광야는 유프라테스 강 전에 있는 수리아 사막을 말합니다. 여기는 사막의 오아시스 지역인데요. 여기에 다드몰 성읍을 건축한 거예요. 왜냐하면 북쪽에 시리아가 있거든요. 견제할 수 있도록 요새로 지었던 거죠. 또 하맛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가나안 땅의 경계를 하나님께서 주셨거든요. 그 가나안 땅의 북쪽 경계에 있는 성읍이 하맛이에요. 솔로몬은 이곳에 국고성들을 건축했습니다. 국고성은요, 나라에 필요한 물품들을 보관하는 곳이에요. 이제 요새들과 국경을 지키는 군사들이 많이 있잖아요. 먹을 것, 입을 것, 필요한 물품들 계속 공급할 수 있도록 적절한 조치를 이 국고성들을 통해서 취하는 거죠. 5절입니다. 또 윗 벧호론과 아래 벧호론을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빗장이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윗 벧호론과 아래 벧호론은 지중해 쪽에서 오는 외적들의 주요 침입로였습니다. 그래서 성벽과 문과 문빗장이 있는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었다고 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안히 살 수 있도록 안전을 확보했다는 겁니다. 6절도 마찬가지예요. 또 바알랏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바알랏은요, 블레셋이 침략할 것에 대비해서 이제 요새화시킨 성읍이에요. 국고성들, 병거성들, 마병의 성들을 건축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여력이 없었잖아요. 방비를 제대로 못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어려움을 겪은 곳들을 솔로몬이 집중적으로 요새화시키고요, 거기에 병사들을 배치해 두었다고 지금 얘기해 주고 있는 거죠. 지금까지 솔로몬이 한 일을 보면요, 먼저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궁궐을 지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나라의 경계 지역들을 든든히 지키는 일을 지금 열심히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나라를 든든히 지키는 영적인 일, 육신적으로 필요한 일들, 이것을 동시에 하나하나 해나가고 있는 거죠. 우리가 살아갈 때도요, 이 정신이 필요합니다. 가장 먼저 내 안에 하나님의 성전이 굳건히 서 있어야 돼요.
우리의 삶이 나태하고 게으른데 우리가 영으로만 충만하면 되나요? 육신의 정욕과 악한 영들에게 마음의 문빗장이 활짝 열려있고 무방비 상태면요, 내 영은 순식간에 악한 영들의 침략을 당해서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것 못지않게 우리는요, 나 자신을 지키고 돌보는 일에 게으르지 말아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육신의 정욕이 무엇인지를 찾고 알아서 내어 쫓아야 돼요. 뿐만 아니라 이 육신의 정욕이 어떤 통로로 어떻게 해서 나에게 들어왔는가, 나에게 들어오고 있는가, 이것을 살피고요. 성벽을 짓고 문빗장을 걸어 잠그듯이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는 일을 계속해서 해나가야 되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 드리는 거 너무 중요하죠. 말씀 배우고요, 전도하고요, 선교하고 정말 중요해요. 그러나 그것만 하고 교회의 청결이라든가 안전이라든가 아름다움이라든가 전혀 신경을 안 쓴다면 건강한 게 아니죠. 내가 살고 있는 것을 돌보지 않는 사람은요, 나태하고 게으른 겁니다. 우리가 교회를 사랑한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터전이라고 생각한다면 교회 구석구석을 살피면서 어디를 청소해야 되나, 어디를 보수해야 되나, 어디에 내 힘이 필요한가 찾아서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나는 은혜만 받아. 그런다면 과연 그 은혜가 충만하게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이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터전을 소중하게 여기고 안팎으로 열심히 지키고 돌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